자, 유형 다섯 개만 할 거야. 자, 유형 일 번. 자, 이 차 정사각형 행렬. 이 차 정사각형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지. 그럼 이 차 정사각형이라는 얼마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이 행렬이라는 얘기지. 맞아? 요게 뭐 쓰는 거야? 이 차 정사각형이야. 자, 자, A 행렬이 이 차 정사각형 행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뭐 들어가? A 일, 일 들어가지. A 얼마야? 일, 이. A 얼마야? 이, 일. A 얼마야? 이. 요게 이 차 정사각형 행렬이잖아. 맞아 안 맞아? 자, 요게 어떻게, 이 성분을 아이제이라고 했을 때 아까 연습해봤지? 아이제이의 규칙이 뭐냐 봤더니 뭐라 그랬어? 앞에 거 제곱하고 자, J를 더한 다음에 빼기를 하라 그랬네. 그럼 똑같이 따라하면 되잖아. 자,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기 봐. 첫 번째 일, 일 집어넣으면 일 제곱 더하기 일 빼기 일이지. 여기 집어넣으면 맞아 안 맞아? 그대로. 그럼 얘는 얼마야? 그러니까 일이죠. 됐어. 일, 이 집어넣어봐. 일 제곱하면 일. 그 다음에 이를 더하면 삼. 삼 빼기 일이니까 얼마? 이. 이렇게. 됐어. 그 다음 여기 I. 앞에 게 I죠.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사 더하기 일, 오. 오 빼기 일은 얼마? 사. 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집어넣으면 이는 사. 더하기 이, 육. 빼기 일이니까 얼마? 오. 이게 끝이라고 이게. 너무 쉽잖아. 됐어? 자, 유형 이 번. 자, 에이비 행렬이 같다 그랬네.
저 화장실 좀 갔다. 쌤, 화장, 화장실 좀 갔다.
응? 자, 에이비 행렬이 같다 그랬지, 문제의 조건에서. 에이비 행렬이 같다는 뜻은 뭐야? 성분이 서로 같다는 얘기지. 맞아, 안 맞아? 그제? 그러면 x제곱은 a랑 같고, 어? 사는 x 빼기 y가 되고, 엑스와이는 얼마가 돼? 엑스와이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됐어? 자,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자, 그래서 써볼게. 자, x제곱은 뭐가 되고, 자, a가 되고, 그 다음에 x 빼기 y는 자, 사가 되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는 이가 되고, 자, y제곱은 이렇게 뭐가 되는 거야?
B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내가 구하는 게 A 더하기 B를 구하라 그랬지. 맞아? 그럼 A 더하기 B가 뭔데? A 더하기 B를 구하라는 얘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구하란 말이잖아. 맞아? 그럼 결론적으로 뭐야? 아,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하라는 얘기구나. 맞아? 그럼 이 곱셈 변형 쓰면 되잖아. 이런 모양 나오면. 그럼 어떻게 돼? X랑 Y랑 더한 다음에, 아, 여기 좀 빼기가 주어졌으니까 빼기를 해서 변형을 쓰면 되겠지. X 빼기 뭐? Y를 제곱하고 더하기 뭐? 이엑스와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맞아? 여기다 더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사, 사, 십육 더하기 어? 이 곱하기 이니까 얼마? 사. 넌 얼마? 이십. 이렇게 풀면 끝나는 거야. 그 다음에 삼 번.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주어졌어. 자, 행렬 에이비가 나왔고 이 차 정사각행렬 X를 구하라는 얘기네. 자, 우리가 행렬을 대문자로 쓴다고 그랬지. 그냥 방정식 풀, 풀면 돼. 이거 봐봐. 이게 풀면 이엑스지. 이엑스가 넘어오면 얼마야? 삼엑스가 되겠지. 행렬이니까. 맞아? 어? 아, 방정식 풀듯이 풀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 A가 있고 요거 곱해서 넘어가면 더하기 얼마야? 이비가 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X를 구하라는 게 양변을 뭐로 나누면? 삼으로 나누면 뭐야? 이거 구하라는 얘기라고. 이거. 끝이라고 이게. 덧셈 뺄셈 하면 된다고. 됐어? 자, 간다. 그럼 일단은 얘부터 구하자고, 얘. 됐어? 자, A에다가 B에 두 배 해봐. 여기 바로 쓸게. 두 배 하면 얼마네? 이지. 요거 영이고 두 배 하면 얼마야? 사지. 여기 두 배 하면 이지. 맞아, 안 맞아? 됐냐고? 그럼 두 개를 더해. 더하면 얼마야? 요거, 요거부터 할게. 얘랑 얘랑 더하는 얘기 내가 이 배 한 거잖아, 현재. 맞아? 성분끼리 더하면 되지. 여기 얼마야? 사지. 얘랑 얘랑 더하면 일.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뭐? 오. 됐어. 얘랑 얘랑 더하면 육이잖아. 됐어. 얘를 뭘로 나눠라? 삼으로 나누면 되지. 맞아? 자, 근데 모든 성분의 합을 물었잖아. 나누기 삼 하라 그랬어. 그럼 삼분의 일 옆에 빼놓을게. 삼분의 일 배 해도 되지. 뭐 어차피 다 더할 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다 더한 다음에 삼을 한 번만 나눠도 되지. 이해 가니? 원래 다 분배를 하면 귀찮잖아, 이게. 삼분의 사고, 여기는 얼마야? 삼분의 일이고, 이렇게 해 모르면 마이너스 뭐? 삼분의 오고, 얘는 말 그대로 뭐야? 삼분의 육이잖아. 맞아, 안 맞아? 만약 분모가 삼이니까 그냥 이 상태에서 뭐 다 더하면 되지. 어? 이걸 다 더하라는 얘기는. 이거 다 더하면 얼마야?
이거 육이지? 이거 합이 육이잖아. 맞아? 나누기 얼마? 삼 하니까 답 얼마 나와? 이 나오지? 이거 다 더해도 어떻게 돼? 이 나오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사 번. 이거 덧셈 뺄셈 하면 돼, 여기는. 자, 느낌이 딱 오지? 봐봐. 식. 이 에이 빼기 B야. 이렇게 써볼게. 느낌이 오지 않아? 맞아. 연립방식이라고. 연립방식. 그냥 똑같아. 이거 연립방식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이거. 어? 여기는 미지수고 여기는 수잖아, 수. 이렇게 연립방식. 중학교 이 학년 때. 됐어? 자, A 구할게. 어. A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돼? 위에다가 몇 배? 세 배를 할게. 위에다가 몇 배? 자, 세 배 할게. 이거 삼이니까. B 없앨 거야. 세 배 해봐. 이거 육이지. 여기 세 배는 빼기 삼이지. 계수만 써볼게. 됐어. 자, 위에 세 배 해봐. 삼십삼이지. 이거 세 배 하면 얼마야? 구지. 세 배 하면 마육이지. 세 배 하면 얼마? 이십사지. 그럼 얘에서 얘 빼. 육에서 A 빼면 얼마? 오 에이지. 이렇게 연립방식 풀듯이. 맞아, 안 맞아? 어? 그럼 얘에서 얘 빼. 얼마야? 삼십이지. 맞냐고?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오지. 맞아? 얘에서 얘 빼. 얘에서 얘. 그럼 마이너스 오지. 얘에서 얘 빼. 그럼 얼마야? 여기 십이잖아. 이렇게. 맞아, 안 맞아? 됐냐고? 그래서 얘를 뭘로? 양변에 실수 오로 나누면 되지, 다. 그럼 오로 나누면 여기 얼마야? 육이고, 여기 얼마야? 일이고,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얼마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됐니? 어? 자, 이번에는 B를 구할게. 물론 얘를 여기다 대입해도 돼. A를 여기다 넣어가지고 마삼으로 나눠 답이야. 알았어요? 근데 바로 여기 일 방식 풀듯이 풀어볼게. B를 구할게. A 없앨게. 밑에다가 두 배 할게. 두 배 하면 여기 이지. 여기 마이너스 육이지. 여기 두 배 하면 육이지. 여기는 팔이지. 여기 마이너스 이지. 여기는 얼마? 이십팔이잖아. 두 배 하면. 맞아, 안 맞아? 됐어? 그럼 뭐해? 이에 이에니까 뺄게. 그럼 A는 사라지고 빼면 오 에이가 되지. 오 비가 되지. 됐어? 그럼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오지. 얘에서 얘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오가 되고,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야? 영이 되고, 얘에서 얘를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 되잖아. 맞아, 안 맞아? 양변에 뭐로 나눠? 오로 나누면 B는 얼마 나와? 오로 나누면 여기 일, 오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영, 오로 나누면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에이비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럼 내가 구하는 게 뭔데? A 빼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같은 성분끼리 빼면 되지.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오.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이. 맞아. 얘에서 얘 빼면 얼마? 마이너스 일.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육. 이렇게 나온다고. 이렇게 쉽다고 알겠어요? 자, 마지막. 자, 오 번 봐. 자, 실수배 하는 거. 자, X, A에 엑스비하고, 자, B행렬에 와이비 한 게 뭐와 같더라? 자, C와 같더라. 이거 봐. 그대로 해봐. 여기 봐. 에이비 해봐. 모든 행렬에 실수 엑스비 해봐. 그럼 여기 이엑스지. 여기 이제, 그다음 여기는 X고, 그다음 여기 영이고, 여기 X고. 됐어? 자, B행렬에 와이비 해봐. 삼 와이, 사 와이, 그다음 뭐 이 와이, 마이너스 y 이렇게 될 거 아니야. y를 다음에 맞아? 그게 오른쪽에 있는 뭐가 되더라? 마이너스 일, 이, 이, 마이너스 삼이 되더라. 이 끝이라고. 그럼 봐. 같은 성분끼리 더하는 거지. 얘는 얘랑 더하는 게 얘지. 그러면 어떤 식이 나와? 이엑스 더하기 뭐? 삼 와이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얘랑 얘랑 더하면 얘지. x 더하기 사 와이는 이라는 식도 나오고, 얘랑 얘랑 더한 게 얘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이 와이는 얼마야? 이라는 식도 나오고. 됐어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한 게 얘지. 맞아? 그럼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y 한 게 얼마더라? 마이너스 삼이더라. 요런 식들이 다 나온다고. 이해가? 요 네 개를 그냥 아무렇게나 연립방정식 풀면 된다고. 그러면 얘부터 나오지. 여기 쉽잖아 이거. y가 얼마야? 일이지. 맞아? 됐어? 그럼 y를 여기다 대입하면 얼마야? 여기다 대입하면 x는 얼마야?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지. 맞아? 나머지도 맞는지 확인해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지. 됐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거 마이너스 일 만족하지. 맞아? 밑에도 만족해 확인해봐. 여기다 마이너스 이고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나오잖아. 이해 갑니까? 덧셈 뺄셈 문제라고. 됐지? 그래서 x 더하기 y는 얼마? 마이너스 나오겠지. 자, 일단 여기까지. 좀 이따가 곱할 거야.